안녕하세요. 사슴과 달 한의사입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끊어야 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커피, 술, 담배, 탄산음료입니다. 이전에 제가 포드맵 식단을 얘기를 하면서 너무 포드맵 식단에 얽매이지 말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이 4가지는 꼭 끊어주시고 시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선 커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임상에서 환자분들을 만나다 보면 커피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커피의 카페인은 자율신경을 교란시키는 그런 작용을 합니다. 커피를 마시면 기분이 좋아지고 의욕도 생기면서 몸이 좀 활성화되는 그런 느낌도 있지만 밤이 되면 잠이 안 오고 정신이 오히려 또렷해지면서 오히려 멍해지는 그런 기분을 느끼기도 합니다. 커피의 카페인은 교감신경을 자극하고 뇌를 각성시키면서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심장을 두근거리게 하며 이뇨작용을 일으킵니다. 그런데 부작용으로 불면, 수족냉증, 심장 두근거림, 다한, 그리고 소화불량 같은 그런 것들을 만들게 됩니다. 홍차, 녹차, 카페인, 그리고 각종 차, 그리고 에너지 음료 등에도 카페인이 많이 함유가 되어 있는데 특히 이제 커피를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임상에서 환자분들의 문진표를 작성하게 하면 커피를 매일 마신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떤 분들은 심지어 하루에 3, 4잔을 이상을 복용하신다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커피는 국민 음료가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술, 담배 정도는 괜찮아도 매일 마시는 커피는 크게 건강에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매일 마시는 커피는 교감신경을 과항진시켜서 부교감신경이 활동하지 못하게 하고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지 못하면 소화불량을 유발하게 됩니다. 또한 적절한 때에 교감신경이 올라가 줘야 되는데 그런 조절 능력을 상실하게 돼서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자율신경 실조가 나타나는 그런 결과를 형성하게 됩니다. 특히 요새는 스트레스가 많은 그런 시대인데 커피를 통해서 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 주면은 부작용이 훨씬 많이 생기겠죠. 특히 자율신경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과민성 대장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커피는 일단 끊어놓고 치료를 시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은 술입니다. 술 또한 자율신경을 활성화시키고 또 수면의 질을 저하시키죠. 수면이 원활하지 않으면 밤 동안에 손상된 소화기가 잘 회복되지 않습니다. 또한 알코올이 분해되는 과정에서 전해질의 불균형을 만들고 이 불균형은 또 자율신경의 실조를 야기하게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주독 또는 습열이라고 해서 과다한 음주의 부작용을 말하고 있는데요. 이런 습열과 주독은 소화기에 염증을 일으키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위장뿐만 아니라 간 기능도 떨어뜨리게 되죠. 간도 소화기관의 일종으로 소화를 돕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러한 간 기능을 손상시킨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담배입니다. 담배 또한 끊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담배는 대표적으로 몸에 염증을 일으키는 그런 기호식품 중에 하나죠. 또한 자율신경계와 신경절을 침범해서 흥분작용을 일으킵니다. 담배는 특히 중독성이 있어서 끊기가 힘든데요. 소화기 치료를 결심하셨으면 일단은 횟수를 좀 줄여보시고 그 다음에 천천히 좀 끊어주시는 방법을 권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은 탄산음료입니다. 탄산음료 또한 커피와 비슷하게 우리 생활에 아주 가깝게 있고 쉽게 마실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죠. 특히 인스턴트 음식, 치킨, 햄버거, 피자 이런 거 먹을 때 탄산음료가 빠지면 안 되죠. 그런데 이런 탄산음료 또한 몸에 안 좋은 영향을 많이 끼치죠. 일단 탄산음료는 단순 당이 들어있기 때문에 몸의 당을 급격히 상승시킵니다. 내장 지방도 많이 생기고 또 피도 탁하게 하고 염증도 많이 발생시킵니다. 단순 당은 특히 장에서 가스를 많이 유발시키기 때문에 장이 쉽게 예민해지고 아주 조그만 자극적인 걸 드셔도 장이 탈이 나게 되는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더욱더 심화시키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탄산음료의 폐해가 또 한 가지 더 있는데요. 탄산음료 보통 마실 때 따뜻하게 드시거나 아니면은 미지근하게 드시거나 이러시는 분들은 별로 없죠. 거의 냉장고에 아주 시원하게 해서 드셔야 아주 맛있게 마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앓는 분들은 대부분 장 기능이 떨어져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장에 냉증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탄산음료를 차갑게 해서 빈속에 공복에 이렇게 드시면은 장 기능은 더 떨어지게 되고 그리고 냉증을 가속화시키게 됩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치료하다 보면 음식을 어떻게 가려야 되는지 많이 여쭤보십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포드맵 식단에는 너무 집착을 하다 보면 그것이 오히려 스트레스가 되고 또 강박증을 유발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은 뭐 음식은 안 가려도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중요한 것은 나쁜 것을 철저히 좀 멀리 해주고 그 다음에 가릴 것을 가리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 네 가지를 우선적으로 끊지 않으시고 이제 뭐 포드맵에 들어있는 뭐 우리 주변에 먹을 수 있는 그런 뭐 양파라든지 아니면은 장 종류 뭐 이런 것들도 못 먹냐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안 됩니다. 일단은 안 좋은 것들을 잘 끊어 주시고 그 다음에 본인한테 좀 안 맞다고 생각하는 어떤 그런 군들, 이런 군들을 약간은 좀 줄여주시는 정도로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군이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좀 매운 종류의 음식이 나한테 자극이 많이 된다, 아니면은 뭐 유제품 또는 뭐 기름진 음식 이런 것들이 먹었을 때 자극이 된다고 하면은 그런 군들을 좀 전체적으로 줄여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오늘 네 가지 이런 것들은 이제 끊어주시고, 또 많이 이제 익숙해지신 분들은 점차적으로 좀 줄여주시는 방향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 네 가지 식품 같은 경우는 사실 필수 영양소도 뭐 거의 들어가 있지 않고 마시거나 뭐 복용하지 않아도 전혀 몸에 문제가 없는 그런 기호식품일 뿐입니다. 그러니까는 하면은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건데, 스트레스를 너무 이런 기호식품에 의지하지 마시고 다른 방법으로 좀 푸는 방법을 생각을 해주시고, 이 네 가지 기호식품 같은 경우는 좀 끊어 보시는 방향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사실 이 네 가지 기호식품은 위장이 좋아진 이후에도 끊으시면은 인생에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